안녕하세요. 나나캣입니다. 오늘은 프라시아전기 봉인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게요. 우선 봉인전을 하려면 결사 주둔지에 모두 모여야 합니다. 봉인전을 갈 인원이 모두 결사 주둔지에 모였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. 지도를 열어서 봉인전 단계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인원이 많을 경우 이 단계, 삼 단계도 충분히 가능하고요. 토템 근처에 있어야 되고 결세 주둔지에서 함께 모여서 출발을 해야 되고 에테르 상자가 소모가 됩니다. 모든 인원이 준비가 되었으면 사망하지 않도록 주의사항을 단단히 전달을 한 다음에 원정 참전을 누릅니다. 그러면 결사 주둔지에 에테르 생겨요. 그러면은 눌러야 돼요. 열일곱 명 지금 결사 주둔지, 결사 부대 가입 인원들이 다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저 토템을 따라가는 거예요. 미니맵 아래쪽에 이동이라는 버튼이 있어서 이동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토템을 따라갑니다. 어, 토템보다 먼저 가면 토템이 멈춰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토템보다 너무 빨리 가지 않도록 하고 봉인전 할 장소에 도착을 하면 토템이 지금 각인을 해야 되거든요. 토템을 각인 누르면 설정이 되고 몬스터들이 이제 공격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각인을 꼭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죽으면 안 됩니다. 죽으면 자동으로 결사부대 탈퇴가 되고요. 뭐 집행관이나 그런 분들은 좀 보스 정예를 좀 잡아주시고 너무 피가 막 빠지는데 잡지 마시고 안 죽을 정도로만 서로 도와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. 쫄이라고 하죠. 이렇게 자잘한 몬스터들을 다 잡고 나면은 보스가 나와요. 그러면은 또 보스 다 같이 힘 들여서 잡으면 되고, 어그를 먹으신 분 반대편으로 가면 조금 더 안전하게 잡을 수가 있겠죠. 생각보다 엄청 간단합니다. 결사부대 만들어서 결사부대 가입을 하고 결사부대장이 미니맵에서 봉인전 갈 곳을 선점을 하고 같이 갈 인원들은 결사 주둔지에 모두 모인 다음에 원정 삼전을 누르고 산토템을 타라서 봉인전 할 수 있는 장소에 와서 잡으면 끝이 납니다. 엄청 간단하죠. 봉인전 놓치지 마시고 매일매일 진행하시고 보상도 챙기세요. 매일 오후 아홉 시 프라시아전기 실시간 방송하고 있으니까요. 매일매일 함께하고 쿠폰도 잘 챙겨드리겠습니다. 또 다른 정보로 만나요. 안녕!